오늘은 근육맨 시뮬레이터를 해볼게요.
마이야.
뭔데 너? 아.
마이야. 마이야.
저기 어디 있는데요?
어하하, 밴드야.
마이야.
저기요. 스킨 어떻게 생겼어요?
아우, 아우.
설마 이건가? 설마 저기 부셔뜨린 건물장에서 싸우는 쟨가?
누구?
발차기 하는 놈.
아, 안녕하세요.
뭐야? 당신
안녕, 안녕.
어디 있어요, 당신?
네. 아, 일로와, 님이야.
점프 뛰어보세요.
아, 님들
점프 뛰어보라고요.
님들 보여요? 안녕.
뭐야, 누나가 있어. 누나,
누나 옷 벗고 왔네?
가만히 있어.
아!
누나 가만히 있어봐.
싫어.
날려버려! 재준이한테.
아! 저 목 꺾인 거 방금 봤어요?